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지원금 오십만 원 칠월 십사일부터 신청 접수를 바로 시작합니다. 신청 기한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시어 꼭 지원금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 및 안내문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부담경감 크레딧을 입력하고 검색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부담경감 크레딧 홈페이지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부담경감 크레딧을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안내문이 나타납니다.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은 연매출 영 원을 초과하고 삼억 원 이하인 소상공인들에게 크레딧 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신청 일시는 칠월 십사일 아홉 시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안내문 내용을 계속 보고자 할 때에는 아래로 드래그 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다 더 구체적이고 상세한 내용을 확인하고자 하실 때에는 이와 같이 공고문을 다운로드 하셔서 구체적이고 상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담경감 크레딧 안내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원 목적입니다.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공과금 사 대 보험료에 소요되는 비용 일부를 크레딧 포인트로 지원하여 고정비용 부담을 경감하는 목적입니다. 다음은 지원 방식 및 금액입니다. 지원 금액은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하셔야 됩니다. 소상공인 일 인당 크레딧 오십만 원을 등록한 카드로 지급합니다. 그리고 아홉 개 카드사가 참여를 하는데 국민, 농협, 롯데, 비씨, 삼성, 신한, 우리, 하나, 현대카드가 참여합니다. 또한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하지 않은 크레딧은 국고로 회수되니 가능하시면 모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용 가능 항목입니다. 공과금 및 사 대 보험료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전기, 가스, 수도요금, 그리고 국민연금, 건강보험, 산재보험, 고용보험 납입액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등록된 카드로 공과금 및 보험료 결제 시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크레딧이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다음은 지원 대상입니다. 매출 규모는 이십사 년 혹은 이십오 년 연매출액이 영 원을 초과하고 삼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또한 활동사업자여야 되는데요. 개업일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이전이며 신청일 기준 휴업 폐업 상태가 아닌 영업사업체여야 됩니다. 업종 제한이 있는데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제외 업종이 아닌 모든 업종은 지원 대상이 됩니다. 여기서 정책자금 제외 업종이란 유흥업, 담배 중개업, 도박기계 및 사행성업, 가상자산 매매 및 중개업 등이 있습니다. 신청 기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아홉 시부터 십일월 이십팔일 십팔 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년 개업자 선불카드 신청자는 팔월 일일부터 신청합니다. 또한 원활한 신청을 위해 칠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오 일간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 기준 오부제를 운영합니다. 여기서는 주민등록번호 끝자리가 아니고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 기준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자 및 대상입니다. 칠월 십사일 사 번 구 번, 칠월 십오일 영 번 오 번, 칠월 십육일 일 번 육 번, 칠월 십칠일 이 번 칠 번, 칠월 십팔일 삼 번 팔 번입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입니다. 별도 제출 서류 없이 신청자 정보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신청자 정보는 상호명, 대표자명, 사업자번호, 사업장 주소지, 카드, 개인정보인 성명, 주민등록번호 등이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을 하는데요. 신청 사이트는 부담경감 크레딧 점 케이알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청 절차입니다. 첫째, 부담경감 크레딧 점 케이알에 접속하시어 신청하기를 선택하시고 카드사를 선택하신 다음에 지원사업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상자 선정은 검증을 거쳐 지원 대상을 선정합니다. 통지는 알림톡을 통해 지원 대상 선정 여부를 안내합니다. 공고는 중소벤처기업부 누리집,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누리집에 합니다. 다음은 문의처입니다. 부담경감 크레딧 콜센터 일오삼삼 공육공공, 공단 통합 콜센터 일오삼삼 공일공공, 그리고 부담경감 크레딧 점 케이알 누리집에 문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내용 확인하시고 지원금 신청하고 수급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지원금 오십만 원 신청 방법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